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트의 김선욱입니다. 저는 인사이트를 통해 시민과 시청자 여러분들과 지역의 현안에 대한 깊은 이야기로 소통을 해 나가고자 합니다. 지난 32년간 한 지붕 두 가족으로 아산시와 아산시의회가 생활을 해왔는데요. 이번에 아산시의회가 새롭게 이전 개청하면서 김희영 아산시의회 의장을 만나 그간의 소회와 앞으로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올해는 장마도 굉장히 폭우가 많이 와서 우리 시민들이 힘들었고, 지금 또 더위가 너무 극성이다 보니까 정말 시민들이 힘들어하는 시간이었거든요.
네.
의장님은 어떻게 지내셨나요?
집중 호우로 인해서 우리 아산 시민 여러분께서도 많은 마음고생을 하셨고 또 피해를 본 농가와 시민들이 계십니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전에 예방적인 활동을 지속적으로 집행부에게 요청을 했었는데 그것이 불시야 이렇게 이루어지다 보니 많은 어려움을 시민들도 함께 할 수밖에 없는 과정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요즘에 저는 호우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봤던 농가들을 중심으로 방문을 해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또 호우 중에 심리치료를 받는 마을들이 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곳에 가서 우리 어머니와 아버님 손도 잡아주면서 심리치료를 잘 받을 수 있게 이렇게 옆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호우가 지나고 나니까 또 폭염이 이렇게 있어서 온열 환자에 대한 부분이 전국적인 이슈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네.
아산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분에게 또 죄송하다는 또 위로의 말씀을 함께 드리면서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좀 더 예방하는 차원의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이런 대안이 좀 필요하다라고 요즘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저는 사실 약간 걱정이 좀 하나가 있는데, 지난 3월이었죠. 우리 교육경비 문제 때문에 우리 의장님 단식까지 하시면서 굉장히 고군분투를 하셨는데 건강은 좀 괜찮으신가요?
네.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너무 좋고요.
<laughs> 그러시군요.
그 당시에 저를 너무 많이 위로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던 분들에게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작년 11월에 집행부에서 예산에 대한 편성을 했었던 과정이고 그 과정 속에 교육경비의 일부를 집행부에서 일방적으로 집행을 하지 않겠다라는 것과 함께 저희 17명의 의원들이 한 분도 빠짐없이 함께 집회 신고를 3월 8일자로 경찰서에 냈었고요.
예. 예.
저희가 그 이후에 저희가 15일간의 철야 천막농성을 같이 했습니다.
예.
한 번도 빠짐없이 했던 17명의 의원들 마음과 저는 늘 같이 함께 할 거고요. 물론 그 과정에서 뭔가가 해결이 되리라고 생각했던 출발점에서 15일이 가는 과정에 그 흐트림 없는 바위가 흔들리지 않는 과정에 있어서 본 의장이 5일간의 단식을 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도래했습니다.
예. 예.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하게 100% 만족되는 결과를 내지 못했지만 의원으로서 의원들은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정당하고 바람직한 의정활동을 하라고 저희들을 선출해 주셨기 때문에 그거에 버금가는 역할로 이렇게 했노라. 그래서 추경 예산이 다시 편성이 되고 우려했던 이런 부분들이 우리 시민들에게 안정되게 다시 보고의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은 17명의 의원을 중심으로 시민들께 보답하는 차원으로 좀 더 버금나는 의정활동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32년간의 한 지붕 두 가족에서 이제 정식 내 집을 갖게 됐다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어떻습니까?
네.
이렇게 새로운 청사에서 업무를 하시게 된 소감은 좀 어떠신가요?
이 청사 여기가 본회의장입니다.
네.
저희 아산시의 본회의장인데요. 이렇게 포근하고 정말로 의원들이 집중적으로 학습하고 의정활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지역 시민들께서 우리 지역구 의원님들을 찾아올 때 좀 더 불편하지 않게 함께 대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주셔서 37만 아산 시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개청식을 하는 과정에서도 저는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새 집을 시민들께서 저희에게 선물해 주셨지만 그만큼 우리 아산시의회 의원들은 부담이 더하다. 그래서 정말 새 집에 들어간 만큼의 그런 것들을 어떤 성과를 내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의정활동으로 여러분에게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실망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네.
집값을 해야죠.
<laughs> 네, 그럼요.
네, 네, 네.
<laughs> 제가 오늘 청사에 와서 이렇게 한번 쭉 돌아봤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의원님들이 각 방이 다 생기셨으니까 그만큼 더 열심히 연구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이 됐고, 우리 시민들도 민원이 있어 찾아왔을 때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하면 그런 것들이 모아져서 우리 의회의 위상도 그만큼 높아지는 것이 아닌가 싶어서 너무 참 좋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네.
지난 전반기 시간 어떻게 좀 평가하고 싶으신가요?
일련의 시간들이 굉장히 저 개인적으로는 짧았던 의정활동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눈을 감을 수 없을 만큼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이었고요. 그중에서도 우리 의원들도 마찬가지 의정활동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어떤 성과물을 본다고 할 때 집행부 포함해서 191건의 입법이 올라왔었고요. 그 과정에서 우리 의원 발의 자체가 43건의 이런 성과를 이루었고요. 그 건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람직한 우리 시민 중심의 조례라는 입법 활동이라는 거에 많은 의원들이 고민을 했던 흔적이 역력히 드러나는 부분이었고, 향후에도 그런 것들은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아산시의회는 정책지원관이라는 제도를 도입하고 있고요.
네.
두 분의 의원을 한 명의 정책지원관이 함께 옆에서 도움을 주고 있는데요.
아, 네네.
그거와 발 맞추어서 좀 더 그 시민들이 필요한 이런 입법과 그리고 제안들이 집행부에게 잘 신속하게 되고 그것들이 검토되는 과정들을 계속적으로 꾸준히 추구하고 있고, 이것이 1년 전반기에 성과라고 보면 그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 편성을 했던 부분에 있어서 저희 행정에서 일방적으로 교육경비를 중심으로 집행을 하지 않겠다는 과정에 저희 17명의 의원들이 함께했던 15일간의 천막 철야 농성은 잊을 수가 없다.
네.
그러면서 의정활동에 이런 것이 바람직한 의정활동이다라는 것과 함께 우리 의원들이 똘똘 뭉칠 수 있는 계기가 또 돼서 모든 의원님들은 그 또한 그 교육경비 과정에서의 그런 철야 천막 농성이라는 자체가 큰 일련의 성과라고 보고, 이런 것들을 발판으로 이후에는 부족한 부분은 좀 더 채우고, 그리고 뭔가가 제도적인 제안이 필요하다라면 적극적으로 제안을 하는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가슴에 새긴 한 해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모두 다 어떤 시민들에게 꼭 필요한 것들을 아마 연구하셔서 발의하셨을 텐데 혹시 기억에 남는 입법 내용이 좀 있을까요?
43건의 입법 활동을 했고요. 다양하게 농민을 중심으로 했던 조례도 있고, 또 장애인을 중심으로 했던 조례도 있고, 문화나 체육에 관계되는 이런 것들을 우리 의원들이 어떤 한쪽으로 치우치는 조례라기보다는 시정 전반을 놨을 때 꼭 필요한 이런 것들로 조례화, 제정화, 개정화 했던 부분이기 때문에 특히나 어떤 조례라고 딱 칭하기보다는 의원들이 많은 시간, 그것들이 하루 이틀 시간의 검토 과정이 아니라 길게는 석 달까지의 검토 시간도 갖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시민분들께서 조례가 재개정됐던 우리 의원님들이 했던 이런 부분들을 한 번 더 살펴보신다면, 아, 역시 이거 꼭 필요한 조례였구나 라고 인정을 한다라고 자평합니다.
네, 그러셨군요. 그렇군요. 네. 네. 네, 박수 한번 쳐드려야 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laughs>
사실 우리 의회를 면면을 들여다보면 초선 의원님들이 좀 많으시잖아요.
네네.
어떤 그 교육이랄지 아니면 뭐 질적인 향상을 위해서 노력하시는 부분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떤 노력을 좀 하고 계신가요?
초선 의원님들이 저희가 17명의 의원 중에 9분이 초선 의원님이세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저희가 입성을 했을 때 시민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셨죠. 아산시 의회가 제대로 잘 굴러갈까? 뭐 이렇게 하셨는데요.
아, 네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초선 의원님들이 교육에 대한 열정이 굉장히 높고요. 과거에 제가 시작했던 의원으로서의 출발 시점보다는 많은 의원님들이 학습하고 많은 준비가 되어 있는 의원이다라고 저는 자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교육 과정에 스스로 교육 과정을 선택해서 교육을 받으러 가시는 분도 굉장히 많고, 의회 사무국에 또 이런 교육을 좀 시켜주시오 해서 그런 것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네네.
그래서 초선, 재선 의원 할 거 없이 많은 같이 함께하는 시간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고, 우리 재선, 삼선하는 의원님들의 도움을 받아서 의정활동이 학습으로만 되지 않는 부분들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
경험에 대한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해주는 과정들이 충분히 있어서 시민들께서 그런 걱정하셨던 이런 우려는 굉장히 많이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특히나 저희는 아산시 의회는 지금 이제 연구 모임이 세 파트로 지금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그 연구 모임에 회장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다 초선 의원님이세요.
네. 아, 그러세요? 네.
초선 의원님들이 연구 모임이 필요하다는 필요성을 먼저 제안을 하셨고요. 또 회장님으로 같이 활동을 하다 보니 뒤에서 저희들이 끌어주기보다는 저희가 딸려가는 이런 그 연구 모임의 형태도 있어서 배움이 저도 있고요.
네.
그분들의 충분히 그것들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초선 의원님들이 과거에는 초반에는요, 행정에 불이 켜, 우리 의회 이제 청사에 불이 켜 있다 그러면 어디가 켜 있나?
네.
저희가 이제 1월에 이쪽 청사로 와서 방을 쭉 밤늦게 한 10시, 11시 이렇게 보면 초선 의원님들 방이 그렇게 불빛이 환하게 이렇게 됐었어요.
그랬군요.
그래서 밤늦게 올라와서 문을 놓고 하고 열어보면 굉장히 많은 자료를 놓고 우리 의원님들, 재선, 삼선 의원님들 못지않은 길을 가려고 밤늦게도 고생하고 고민하고 또 학습하는 이런 거를 보면서 너무 든든했고요.
네.
시민들이 그 마음을 알 거라고 보고 1년에 우리 조례 발의부터 시정질의 또 행정사무감사를 쭉 겪는 과정에서 특히 또 예산심의를 하는 과정에서 초선 의원님들의 또 활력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후에 이것이 또 궁금하다면 저희가 의회 또 홈페이지에 보면 의정활동을 하는 우리 초선 의원님들 중심으로 또 있으니까요.
네.
한번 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그거 자랑하고 싶네요.
아, 그럼 박수를 쳐드려야 되겠습니다.
네네. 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번에는 좀 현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
네.
의장님께서 서두에 말씀하셨듯이 현장도 다 다니시고 시민들의 이야기도 다 경청하시고 하시다 보니까 우리 아산에 대한 전반적인 것이 그림이 다 들어와 있을 텐데, 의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아산의 가장 큰 현안은 지금 무엇이라고 보시나요?
국립경찰병원의 예비 타당성 조사에 대한 면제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고요.
예.
그 당시에 아산시는 그 부분을 선정받기 위해서 37만 아산 시민 전체가 움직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그 성과를 함께 했기 때문에 이뤄낼 수 있었고요. 그 과정이 정말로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되면서 하루빨리 하루 조속히 이곳에 경찰병원 분원 자체가 건립되기를 그 부분이 큰 과제이고요.
예.
도시개발과 산업단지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인구 유입과 함께 그 분들이 아산시에 정착할 수 있는 제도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아산시는 간과하면 안 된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 수해와 폭염 이런 과정에서 시민들이 이제는 시민 안전을 뛰어넘어 국민 안전을 많은 부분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수해가 나야지만 아차, 폭염이 돼야지만 아차, 가뭄이 됐을 때 아차보다는 이런 것들이 선제적으로 대안을 갖고 어떤 방법을 해야 된다. 소소하게는 우리 그 아산 시민분들께서 좀 더 안전하게 이런 삶을 누릴 수 있는 과정에서 CCTV의 확보에 대한 부분들을 주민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예.
물론 이것은 소소한 거지만 소소한 부분을 간과하지 말아야 된다는 본 의장의 취지고요.
예.
그런 것들과 함께 유관기관과의 협력이 굉장히 필요하다. 예를 들면 시민 중심의 실무협의회가 함께 행정과 의회가 함께하는 이런 것들을 발족을 시키고 그곳에서의 이런 향후에 예측하지 못했던 일들이 발생할 경우에 대한 예측을 하고 매뉴얼화 하는 것이 조속히 필요하다라는 부분을 드리고, 시민 중심에 하다 보면 유관기관과의 이런 것들이 또 협조가 돼야 될 텐데요.
예.
경찰서라든지 소방서라든지 우리들이 계속적으로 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대안을 갖고 있어야 된다.
예.
그리고 아산시는 굉장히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봉사를 하고 싶고 대가를 바라지 않는 그들이 이런 것들에 어떤 그 대안을 제시했을 때 발벗고 나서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순식간에 일어나는 부분이 아니라 체계적인 이렇게 매뉴얼이 함께 있어야 되지 않는가, 이렇게 좀 폭넓게 말씀드리면 될지 않을까 싶고요.
예. 네. 네.
시민들, 37만 시민들이 한 분 한 분 모두 다 소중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저출생에 대한 부분이 전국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고 아산시도 물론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선제적으로 아산시는 출생에 대한 부분을 행정과 함께 손을 맞잡고 많은 지원을 해드리는 부분을 예산을 편성하고 이런 바가 있습니다만, 이것이 궁극적인 예산 편성으로 되기보다는 정말로 안전한 교육이 되고 직업을 가질 수 있는 우리 결혼 세대의 이런 것들이 전반적인 됐을 때에 안정적으로 우리 자녀에 대한 것들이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폭넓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전체적인 것을 봤을 때 꼭 필요한 것들을 쏙쏙 집어낼 수 있는 그런 TF팀 같은 이런 큰 거대한 이런 것들이 좀 준비가 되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지난번 3월 달에 큰 아픔을 겪었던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네네.
그래서 우리 집행부와의 협치 관계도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협치를 더 이끌어 나갈 계획이신가요?
상당히 협치란 부분이 필요하죠. 3월 8일에 이루어졌던 그것은 바로 소통이 안 됐기 때문입니다.
예.
의회와 충분한 소통이 됐다라고 하면 그 과정에 우리 시민들이 불안해하고 심려를 끼쳤던 과정이 없을 수도 있다. 이것은 집회를 끝을 내는 과정에서 우리 집행부와 함께 고민하고 이런 결론을 이렇게 낼 수밖에 없었던 거에 서로 뜻을 같이 했고요. 향후에는 이런 것들은 지양해야 된다라는 거에 둘 다 손뼉을 쳤습니다.
예. 예.
그러나 행정은 행정인가 봅니다.
그 일이 끝나고 나서의 행정은 변화가 있으리라고 기대했습니다만 변화가 그리 많이 없습니다. 일방적인 통보가 지금도 한결같이 오고 있고, 이런 것들은 집행부에서의 지난 3월 8일 이후에 있었던 이런 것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고, 아산시 의회는 충분히 협치할 수 있습니다. 협치를 하기 위해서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과정에서 조금 더 더디 간다라고 해서 큰 문제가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으로 지금 역시나 하는 예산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문제 제기를 계속 할 거고요. 바람과 함께 시민 여러분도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지금처럼 안전하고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시의회에서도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 바로 협치는 바로 협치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하다 보니까 조금 무거운 마음으로 진행을 하셨는데 이젠 좀 마음을 좀 열어놓고 좀 여쭤보고 싶어요. 정치는 어떻게 시작을 하시게 되셨나요?
이 질문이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그죠?
네.
제가 원래 이제 인터뷰를 하게 되면 정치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라고 답변을 드리는데, 되돌아보면 저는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예.
녹색 어머니라는 봉사활동을 아산시의 대표를 하고 충남의 대표회장을 하면서 중앙의 사무국장을 제가 하게 됩니다.
아, 그러셨군요. 네.
네, 그 당시에 정말로 어설프게 국회를 방문하면서 국회의 교통안전 포럼을 함께 주재를 하고 안전에 대한 교통, 우리 스쿨존을 중심으로 아이들의 안전한 학습권을 갖기 위해서 국회의원들과 함께했던 그런 나날들이 있었습니다.
예. 예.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고요. 그 과정의 활동을 너무 열심히 했고, 정말로 아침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밤에도 낮에도 많은 그런 위험 현장에 같이 갔었고, 아침에는 학교 스쿨존을 중심으로 녹색 깃발을 들고 생활했던 적이 10년이 넘는 과정을 본 의장은 했었고요.
예.
그 과정에서 이것들이 시민 그 속에 있던 정치인들에게 제 모습이 보여졌던 것 같고, 그리고 나서의 여성단체 협의회라는 곳에서도 활동을 같이 하면서 여성 중심의 우리 회원들께서 정치인으로서의 나가서 여성의 소리를 좀 내주면 어떻겠냐라는 것들이 밑에서부터 올라왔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러나 정치라는 것은 지금도 제가 이 삼선을 하면서 많은 시간을 걷고 있습니다만 가면 갈수록 굉장히 어려운 과정에 있었었고, 그 과정에서도 저는 마다했던 부분이 있었고요. 14년도에 어떤 이런 계기가 돼서 정치에 발을 내딛게 됐고요. 지금 쭉 이렇게 가는 과정에 있어서는 우리 가족들하고의 협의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우리 자녀에게, 우리 딸들에게 뭐라고 했냐면 엄마는 부끄럽지 않은 엄마로, 그리고 이제는 너희들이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고 엄마의 손이 이제는 필요치 않으니 나 엄마가 하고 싶은 일을 했으면 한다.
네.
다만 너희들이 이것들을 승낙을 해주지 않는다라 하면 나는 하지 않겠다라고 했는데 우리 아이들을 중심으로 남편도 그러면 이제는 너가 하고 싶은 일을 해봐라 이렇게 동의를 해줘서 굉장한 지원군을 등에 업고 지금 의정활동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의장님, 시민들께 이렇게 당부의 말씀 해주시면서 제가 느꼈던 것이 초선 의원님이나 다선 의원님들 다 똘똘 뭉치셔서 정말 현장을 중심으로 시민들의 목소리를 듣는 모습이 너무 좋았고, 또 하나는 의장님께서 우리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정말 깊이 있게 다가가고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구나, 그 모습이 보여서 저는 정말 든든하다라는 생각을 가졌거든요. 이 모든 것들 결국은 시민들을 위한 것인 만큼 잘 이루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이렇게 나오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